안녕하세요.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 추운 겨울 어디서 몸을 녹여볼까요? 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국내 온천 여행지 10군데 찾아봤습니다. 이제 곧 겨울 휴가 시즌인데요. 따뜻한 온천에 온몸을 담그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시죠? 인터파크 투어 자료에 의거해서 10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10위는요. 전남 담양의 담양 온천 관광 호텔입니다. 담양이라는 곳은 죽녹원, 메타세콰이어 이런 것들이 유명하죠. 숙박을 하면요, 온천이 무료 제공됩니다. 9위는요, 경북 울진의 덕구온천이네요. 울진 덕구 온천호텔, 자연 용출 온천이고요. 경상북도 1호 보양온천으로 지정된 곳이죠. 8위는요, 충남 아산의 온양 제1호텔 온양온천입니다. 1호선 온양온천역에서 도보 5분 거리, 매우 가깝습니다. 7위는요, 대전의 유성온천, 네, 대전 유성호텔이죠. 이곳은요, 비즈니스 호텔로 이용하는 고객들이 많아서요, 출장객들이 쉬었다 가는 곳으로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6위는요, 예산의 덕산온천입니다. 덕산 스파뷰 호텔이 유명하고요. 게르마늄 스파 온천 시설이 있고요. 피부에 매우 좋겠죠. 5위는요, 경북 울진의 백암온천, 한화리조트 백암온천이 있습니다. 이곳은요, 가족 단위로 이용하는 손님들이 매우 많고요. 아이들에게 유익한 것이 있다면요, 온천의 개발 과정이라든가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온천 학습장이 있기 때문이겠죠. 4위는요, 강원도 동해 보양온천, 베니키아 프리미어 동해 보양온천 컨벤션 호텔이라는 숙박시설이 가능한데요. 4만원 후반대부터 예약이 됩니다. 아주 저렴하죠? 3위는요, 충북 충주 전통의 강호 수안보 온천입니다. 더 조선호텔 수안보가 있습니다. 2위는요, 부산에 있죠. 허심청 온천, 농심 계열사죠. 호텔 농심이라는 숙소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가장 많이 찾은 온천 1위는요, 생각보다는 의외였는데요. 기존의 생각보다는 좀 의외였는데 강원도 강릉의 금진온천입니다. 호텔 탑스텐 강릉이라는 숙소가 있습니다. 여기는요, 강릉 해안단구 지역의 지하 암반층에서 용출되는 온천수가 나오는 곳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온천을 보유한 10만원 이하 호텔을 선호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온천 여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화려함 대신에 가성비를 택한다. 자, 여러분들 따뜻한 온천으로 가서 우리 몸 좀 녹여보겠습니다.